안녕하세요. 좋은 글귀들을 찾아서 유튜브에 올리는 문장수집가입니다. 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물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인물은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시작합니다. 인간은 교육을 통하지 않고서는 인간이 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다. 나는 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인격이란 책임질 줄 아는 능력이다. 나처럼 행동하라고 누구에게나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노동 후의 휴식이야말로 의심할 나위 없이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기쁨이다. 재물은 생활을 위한 방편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경험이 없는 생각은 허황되고 생각이 없는 경험은 맹목적이다. 자기와 남의 인격을 수단으로 삼지 말고 항상 목적으로 대우해야 한다. 선행이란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다. 머리 위에는 별이 반짝이는 하늘, 내 마음에는 도덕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